합성단백질의 숨겨진 진실. 당신이 매일 먹는 단백질 보충제, 정말 건강에 좋을까요? 헬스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합성단백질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합성단백질의 문제점과 식물성 단백질이 왜 중요한지 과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첨가물 및 인공성분 문제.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합성단백질에는 인공감미료, 보존제, 합성색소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수크랄로스, 수크롤로스 같은 인공감미료는 장내 미생물에 악영향을 주며 장 건강 약화 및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신장과 간의 부담. 고단백 보충제 섭취가 잦으면 신장과 간에서 과도한 질소, 노폐물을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부담이 갑니다. 미국 신장학회 제이에이에스엔 연구에 따르면 고단백 보충제를 장기 복용한 경우 신장 기능 저하 위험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삼. 중금속 검출 문제. 일부 보충제에서 납, 비소, 카드뮴 같은 중금속이 검출된 사례가 있습니다. 소비자 보고서 컨슈머 리포츠에 따르면 일부 합성단백질 보충제에서 허용 기준치 이상의 중금속이 검출되었습니다. 미국에서 보충제를 과다 섭취하던 한 운동선수가 신장 질환을 앓다가 식물성 단백질로 전환 후 건강이 개선된 사례 보고도 있습니다. 그럼 대체제인 식물성 단백질의 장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소화가 쉽고 장 건강에 좋음. 식물성 단백질은 섬유질이 풍부해 장내 유익균 성장을 돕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은 소화기 건강이 개선되고 염증 반응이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 신장과 간의 부담이 적음. 식물성 단백질은 아미노산 조성이 자연에 가깝고 신체의 흡수가 원활해 신장과 간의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완두콩 단백질, 병아리콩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높고 근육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삼. 심혈관 건강 개선. 식물성 단백질 섭취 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및 혈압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캐나다 영양학회 연구에서 하루 식물성 단백질 이십오 그램을 섭취한 경우 심혈관 질환 위험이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합성 단백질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이제 아시겠죠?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식물성 단백질이야말로 건강한 근육과 몸을 유지하는 최적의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보충제 대신 식물성 단백질을 선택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단백질 섭취하고 계신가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